오늘은 진짜 머리가 큰 사람에게 머리가 큰 사람도 쓸 수 있는 모자들을 준비해왔습니다.
진짜 오늘 머리가 큰 사람이 또 게스트니까 머리 진짜 커요. 왜냐면은 안 어울리는 게 아니라 안 들어가.
자, 오늘은 <laughs> 내가 하고 있는 컨텐츠를 봤는지 모르겠지만 모자지간이라는 컨텐츠를 하고 있어.
아, 나 다 봤지.
아, 봤어?
아, 왜 그래? 우리 베스트 프렌드잖아.
일단 <laughs> 뭐 스스로 한번 소개해보는 걸로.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요즘에 홍대 근처 서교동에서 발업이라는 이제 칵테일 바를 운영하고 있고 커피도 해요. 그리고 엠비크루 멤버이며 유튜브 비보이 질럿티비 크리에이터입니다. 바로 강재성 비보이 질럿입니다.
일단 이 친구를 소개하자면은 제가 중학교 때부터 같이 춤을 시작한 친구고, 이 친구 따라서 제가 서울에 있는 팀에 자리를 잡으면서 같이 엠비크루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1세대라고 해야 되나, 비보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아, 첫 번째지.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은 구독자 수를 보유하고 있기도 하고, 캡플렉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몇 번의 언급이 있었어, 너의 채널에 대한. <laughs> 다음번에 나를 언급해 줄 거라고 생각.
아, 물론이죠, 물론이죠, 물론이죠.
<laughs>
아, 또 우리 카페에 또 멋있는 옷을 만들어주고 디자이너 쪽에서는 정말 대한민국에서 이 손 1위는 아니잖아 솔직히. 그러니까 뭐 top 10 안에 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인 모자지간, 과연 이 친구의 얼굴에는 어떠한, 이 얼굴형에는 무엇이 어울릴까? 근데 사실 이 재성이 이 비보이 질럿 별명, 질럿의 별명과 같이 얼굴이 약간 럭비공이라는 별명이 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길고 뭐 얼굴이 크다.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아, 나 머리가 커서 모자가 맞는 게 없어. 그래서 매번 웬만한 거는 써보고 다 던졌잖아. 아이씨 하면서 안 맞는다. 그래서 오늘은 이 친구에게 가장 적합한 모자들을 한번 추천해주고자 앞에 이렇게 좀 모아왔습니다.
제가 모자가 평상시에 너무 잘 안 어울려요. 왜냐면은 안 어울리는 게 아니라 안 들어가.
매번 얘기했던 게 대두볼캡이라는 게 있는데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추천을 많이 했었지만 오늘은 진짜 머리가 큰 사람에게 머리가 큰 사람도 쓸 수 있는 모자들을 준비해왔습니다.
진짜 오늘 핵심이네. 머리가 큰 사람이 또 게스트니까 머리 진짜 커요. 이것만 말해줄게요. 군대 있을 때 전투모 호수가 60호였어.
아, 60호였어?
그래서 내가 60이었어 별명이. <laughs>
여러분, 60호 하면은 둘레가 60cm라는 얘기고, 60호는 거의 그 부대에 한 명이 있을까 말까.
한 명, 두 명.
<laughs> 아, 63이 있었어?
내 위로 63 한 명 있었고, 그 다음에 내가 63호, 그 다음에 내가 넘버 2.
넘버 2요.
아, 제가 본 사람 중에 가장 큰 사람은 61이었는데 60호를 진짜 오랜만에 만나봅니다.
60호.
<laughs> 일단은 스냅백, 그리고 요쪽은 요즘에 사이즈 캡이라고 얘기해서 피티드라든지 플렉스 핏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고, 요쪽은 볼캡, 그리고 요쪽은 이제 평창이긴 한데 이렇게 무너지는 모자들 이렇게 준비해 봤는데, 일단은 요즘에 유행하는 건 요런 모자란 말이야. 그래서 너도 요런 모자를 좋아할 거고, 근데 사실 요런 모자를 썼을 때 진짜 대두가 작아 보인다기보다는 그냥 맞는다, 내가 이게 모자가 내 머리에 들어간다에 약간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서 그 와중에서 또 가장 큰 모자들을 골라왔는데, 첫 번째로는 뉴에라.
맞아, 맞아.
뉴에라는 기본적으로 볼캡 중에 조금 사이즈가 있는 편이기는 해요.
어때?
옆으로 보면은 여기가 보통 사람들은 귀가 닿는데 <laughs> 귀가 안 닿고 있어서, 그래서 사실 이렇게 보면 너가 봤을 때는 좀 편하게 이 정도면
아, 근데 나는 이 정도만 들어가도 너무 감지덕지야. 아, 이거, 야, 이건 때 이것도 좋다.
이거는 이제 귀가 거의 달랑말랑.
아, 이거 좋다. 이거, 야, 이거.
깊이감이 굉장히 괜찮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그래서 CP66이 대두볼캡이라고 얘기했었던 게 진짜 과언이 아니라 60호의 전투모를 쓰는 사람도 귀가 거의 닿는 정도의 깊이감이기 때문에 볼캡을 쓰실 거면 이 정도 깊이감 정말 괜찮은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야, 근데 내가 방송이 아니라 진짜 마음에 든다. 이 사이즈부터. 이거 진짜 나처럼 머리 큰 사람들이 우리는 맞는 게 많이 없거든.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여기서 내가 좀 추천을 해주고 싶은 거는 이 끈이 이게 보통 이렇게 빼놓고 쓰잖아. 약간 머리가 사이즈 있으신 분들은 이걸 넣고 쓰는 게 좋아. 왜냐?
왜?
조금 남으면 조금 남을수록 사람들이 머릿속에 저 사람 끝까지 억지로 억지로 꾸겨 넣었네? 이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최대한 안으로 넣어가지고 길이를 모르는 거지.
아. 내가 거의 이래.
<laughs> 그러면 아, 저 사람 머리 진짜 큰가 보다.
<laughs> 그럼 오해 많이, 아, 오해가 아니라 사실이지 뭐.
<laughs> 오히려 스냅백 같은 경우도 거의 뭐 두 개, 세 개만 끼고서 이렇게 쓰시는 부분이 있어서 앞에서 봤을 때는 문제가 없을지 몰라도 뒤에서 봤을 때 아, 저 모자가 불쌍하다.
<laughs> 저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 두 칸 아니면 세 칸인데 이게 두 칸으로 갈 시에는 안 써. 차라리.
아, 좀 창피하지.
너무 창피해서 세 칸까지는 쓰는데 이거 한번 들어가나 볼까요? 아, 세 칸도 이렇게 안 들어가요. 예. 세 칸도 이게 안, 이건 좀 작은 모자야. 예전에 일본에서 내가 모자를 샀거든요. 그냥 너무 이뻐서 그냥 바로 샀는데 너무 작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하고 다녔어. 모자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하고.
그거를 떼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어.
아, 차라리 그게 더 낫겠다. 오.
<laughs>
<laughs>
스냅백을 가져온 이유는 미첼앤네스나 스타터나 스냅백으로 유명한 브랜드들은 네가 지금 방금 썼던 그 사이즈 정도 수준이거든. 근데 뉴에라는 방금 썼던 거의 사이즈는 스몰 미디움이라고 적혔어.
아.
스티커에 미디움 라지라는 스티커가 따로 달려있는 이런 모자가 있어. 그러니까 얘네들은 애초에 둘레가 얘네보다 한 사이즈 큰 거야.
한번 써볼까?
그래서 요거를 똑같이 아까 전에 3개 정도를 꼈다 들어갈 거야.
세 칸, 세 칸. 오!
여러분 보이시죠?
오, 와우, 야, 이것도,
깊이도 이제 귀도 닫고 뭔가 안착감이 확실히 느껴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스냅백을 쓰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다른 데 가서 스냅백 찾지 마시고 뉴에라 가서 미디움 라지라고 적혀있는 사이즈가 한 사이즈 큰 스냅백을 쓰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아, 야, 너 진짜 천재인데? 와, 너 진짜 많이 한다. 내가 이 정보는 오늘 처음 알았어, 솔직히 말했어. 이게 그래도 이거는 가끔 써. 큰 게 있잖아. 근데 이건 내가 평생은 안 써봤어.
요 모자는 볼 캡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챙이 일자인 느낌이 들고 위에는 볼 캡처럼 무너지는데, 차이점이 뭐냐면 조금 이렇게 얄쌍하게 머리에 안착되는 느낌은 얘네는 위에가 막 되게 많이 남아. 얘네들은 조금 비추하는 이유가 뭐냐면 약간 클래식한 느낌의 쉐입이다 보니까 뒤에를 가죽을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 얘도 가죽이고. 그러면 얘네들은 뒤에 가죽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정말 아슬아슬하게 끝까지 이렇게 늘려가지고 머리가 크신 분들이 쓰게 된다면 뒤에서 봤을 때 진짜 안타깝고요. 앞에서 봤을 때는 사실 요 정도 핏이면은 괜찮네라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어우씨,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가 안 들어가서.
안 들어가. 근데 위에는 되게 많이 남아.
<laughs> 이게 안 들어가서 이게.
이거는 정말 비추입니다.
<laughs> 예.
비추. 약간 오히려 얼굴이 작으신 분들이 위에가 더 많이 남아서 동글동글한 귀엽네? 혹은 아예 얼굴이 동글동글하신 분들이 썼을 때 그냥 cute한 느낌?
이건 뭐야 이거?
이것도 슈프림인데
이야, 이씨, 정말 씨.
이것도 비슷한 느낌입니다.
야, 이거 슈프림. 야, 이건 안 들어가는데 슈프림.
이거 거의 끝까지 해놨는데 안 들어가죠.
야.
왜냐면 방금 썼던 이 커버낫 같은 경우는 국내 우리나라 아시아인의 머리핏에 맞춰서 만들었다면 슈프림은 미국인, 조금 더 얼굴이 작으신 분들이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진짜로 실제 상황으로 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나 지금 누구 같은지 알아? 이 쇼미더머니에서 옛날에 도끼한테 1, 2, 1, 1, 망원 1, 1, 1, 1, 1.
아, 1년 1이론이에요? 1,
1, 2내 조만간 일 얼름 일 얼름 1, 2내 조만간 일 없네요.
그래서 이쪽은 정말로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서 가장 추천하고 싶은 거는 요즘에는 이제 볼 캡도 유행이지만 뭐 스냅백은 잘 맞아도 유행이 너무 지나갔고, 이쪽 모자를 가져온 이유가 요즘에는 볼 캡보다 이렇게 딱딱한 모자들이 조금 인기가 많아요.
와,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요런 모자들이 사실상 요즘에 슬슬 트렌드로 오고 있어서 장점이 뭐냐면 뒤로도 쓸 수 있고 앞으로도 쓸 수 있고 사이즈가 4개로 전개가 되다 보니까 이거 61 사이즈야.
네.
거기다가 늘어나. 그러니까 요런 친구들에게 아주 적합한 모자입니다. 사실.
야, 이거, 와! <laughs> 근데 이게 연예인들이 모자 쓸 때 특히 이런 핏을 많이 쓰는데, 우리 같은 머리 큰 사람들, 예, 나라고 할게. 나는 엄두도 못 냈단 말이야. 근데 이거 확실히 이 정보를 아니까 대단합니다. 와.
완벽한 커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 모자가 제가 볼 때 가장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서 MLB의 플렉스 핏 CP12번이라고 얘기를 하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33,000원.
33,000원에 여러분들의 머리를 책임져 드립니다.
뉴에라에서도 사이즈 캡이라는 게 두 개가 나오는데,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뉴에라, 요거는 로우 프로파일이라고 해가지고 얘네들에 비해서 이 크라운이 되게 동글동글해.
네. 이거.
이게 볼캡 같은 느낌을 줘서 사이즈 캡 같은 요런 애들을 썼을 때 훨씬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 사이즈가 안 맞더라도 충분히 큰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커버가 가능하고, 그래서 사이즈 본인의 사이즈에 맞는 것을 구매하면 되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laughs> 아, 이건 사이즈가 큰 게 있어?
근데 요걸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요즘에 래퍼들이나 BY 딱 이 모자를 거꾸로 쓰고 지금 너같이 배바지를 입고 정장 바지에다가 딱 이거 하나 쓰고 다녀.
BY. 진짜로?
보셨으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일어나 볼까요?
근데 내가 왜 이게 뒤에 막혀있는 거를 <laughs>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뒤에가 많이 안 남는 거가 티가 많이 나면은 둘레가 남들에게 약간 들켜. 저 사람 진짜 어거지로 모자를 썼구나. 근데 이런 사이즈 캡들은 본인에게 맞는 사이즈만 딱 쓰신다면 뒤에 사이즈가 막혀있기 때문에 저 사람은 모자가 잘 어울리네 안 어울리네 요걸로만 판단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 오늘 추천해주고 싶었던 거는 나는 너의 머리에는 이게 가장 적합하긴 하다.
진짜로. 야.
이게 가장 적합하다. 대두에게 대두처럼 보이지 않고 편안한 모자.
진짜 나처럼 머리 큰 사람들 대두들이 써도 좋지만은 머리 작은 분들이 이거 쓰면은 더욱더 얼굴이 더 쪼만해 보일 것 같아.
여성분들이 썼을 때 되게 얼굴이 되게 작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거든. 왜냐면 앞에가 단단한 느낌이어서 이마가 볼륨이 딱 있는 느낌이라 여성분들 또 이마에 이 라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모자 썼을 때 이마가 없으신 분이면 요걸로 커버도 가능하고.
와, 최고다. 이 모자 최고다. 원래 나는 아까 전에 이거 했었는데 이것보다 이게 더. 그러면 오늘 뭐 최종적으로 머리가 크신 분들 그리고 저한테 추천해 줄 수 있는 것 중에 모자가 첫 번째 1순위가 이거네요.
캡플렉스.
아, 그렇지. 포인트는 이거야. 사이즈 캡을 쓰시는 게 좋다. 조절이 얼만큼 남았고 안 남았고를 보여지지 않는 사이즈 캡을 쓰는 게 좋고, 그 중에서 편안한 모자를 쓸 거면은 MLB의 CP12번 플렉스 핏을 쓰는 게 좋고, 이런 걸 거꾸로 쓰는 것도 나는 추천을 하고.
와, 이거 천재인데?
본인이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뭐야?
난 이거지.
그냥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 이거 아까 쓰자마자 거의 뭐 찾았어. 눈물을 흘렸어. 딱 하는데 쓰는데 뭔가 와, 내가 느끼기에도 항상 모자 쓰면은 구려 보여서 안 쓰거든? 구려 보이는 느낌이 없어.
그리고 한 가지 말을 해주면은 뭐라고?
구려 보이는 느낌이 없으니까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예.
<laughs> 오늘의 얼굴형, 럭비공형 혹은 둘레가 큰 이 세상에 대두볼캡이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대두를 모셔왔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분에게 가장 마음에 드는 이 모자를 선물로 해주는 걸로.
아!
<laughs>
야, 이거 촬영할 때 이거 선물까지 받고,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이거 너무 대박이다. 선물 받을 거라고는 예상은 못했는데, 원래 모자 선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쓰면 항상 버리잖아. 안 맞는다고.
맞아, 맞아.
근데 오늘 정말 제가 살면서 가장 <laughs> 제 머리에 맞고 그리고 마음에 드는 모자를 오늘 진짜 확실히 찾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절대 이제 우리 같은 과들, 형들 알잖아, 동생들 알잖아.
열심히 하잖아.
절대 비추야.
아럽이랑 카페에서 촬영을 했고, 이 친구가 이제 항상 있는 시간은
월화수는 11시부터 저녁 6시 반까지 목금은 쉬고 주말에는 11시부터 마감까지. 예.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한 번씩 홍대 들리시면은 이렇게 지나가시면서 커피도 한잔 하고 가시고, 여기에 이제 굿즈로 팔고 있는 티셔츠는 제가 만들어서 이렇게 재능 기부를 했었기 때문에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 마지막으로 한 말 해도 돼? 예, 여러분들 아까 전에 앞서 말씀하신 대로, 예, 저희 카페 많이 놀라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보시다가 비보이 질럿티비 채널도 여러분들 시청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자, 오늘 여기까지 캡!
플렉스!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